왜, 뽀삐 새끼부터? 또 데미지 안 들어가, 이게 뭐야?
너 아까 다 먹어서 그래.
아니야.
이 암돼지 같은 년.
<laughs> 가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렇지, 탈진도 걸고, 이게 바로 나 암태지. 회복도 쓰고. <laughs> 아!
아, 뭐 회복이야! 성곤아, 너가 샤코 좀 해놔, 올려놔줘.
뭐야?
서포 샤코는 흔하니까. <laughs> 서포터 띠꺼운 거 뭐 있을까?
베럽틱.
그래, 알았어.
야, 그런 애는 약해. 그런 애는 녹일 수 있잖아.
꼴보기 싫어.
이런 씨벌년. 아니, 이런 년, 이런 년.
뭐야, 샤코 옵지에서 자동으로 해준 게 취소들을 하네.
그런 걸 다 개이들이 되는 거야.
<laughs>
샤코 다 칼라비오 돼 있는데? 옵지는?
그래? 그렇네.
뭘 본 거야?
몰라, 갑자기 맞춰주던데? 취속으로 하라고.
그래?
응.
이즈리얼?
야, 너 꼭 그거 해.
뽀삐 서포터는 아니겠지?
배리어.
코라 배려 필요 없어. 너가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.
탈진을.
아니야, 배리어 두는 게 낫지 않나? 그렇지. 야, 근데 지금 들면은 사람들이, 미친 새끼다.
<laughs>
<laughs>
너가 탈진 잘 걸어줘야 돼, 알았지?
아, 근데 나 탈진 어려운데, 쓰기.
그럼 내가 할게. 너가 힐 점화 들어. 아니, 점화 필요하다, 나도. 너가 힐. 두 개 뭐가 또 없는데?
그니까. <laughs> 그냥 내가 잘 들게.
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.
할 수 있지?
빨리 점멸 써. 점멸 필요 없어?
점화 필요 없는데? 어.
<laughs> 미친놈이야.
<laughs>
어? 옵지에서 또 망친다. 내가 맞춰놓은 룬. 씨발. 빨리 맞춰야 돼. 아, 왜 이러는 거야.
점멸 들어야겠다, 이거.
아, 씨, 마순팔 못 든 것 같은데.
이거 들어가자마자 걸어야 돼, 탈진. 자, 가자. 첫템. 요무. 아, 나 뽀삐 좀 띠껍네.
<laughs> 안 띠꺼운 게 없는.
뽀삐 저런 씹탱년들은 튼튼하고 CC기도 많아가지고.
어? 저기 있는데?
어.
야, 빨리, 빨리. 뭐 하는 거야, 캡틴. 아이고, 병신, 렉사이.
내 곁에. 적당히 쳐, 그렇지. 적당히 때려.
오!
뭐야?
지금 맛있는 게 없어졌네. 오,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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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미친년이! 아, 뭐, 어떡해, 돼지년아.
이러면 마순팔 할 수 있다고, 두 개나 더.
또 필요 없는데, 그런 거.
특게! 바로 이걸로 진화.
필요가 없어요. 필요가 그런 건 내가 롱소드 사는 게 이득이지.
체력 회복 및 보호막 8% 지금 안 보여?
<laughs> 그런 필요 없어. 롱소드가 더 중요해.
<laughs>
바로 간다.
뽀삐 새끼 어디 갔어? 빠삐, 빠삐, 빠삐. 어땠어? 내 섹시하지? 공부할게.
근데 뭘 존나 약하잖아.
이거 쉽지 않은데? 이거 들어가자마자 걸어야 돼, 탈진.
뭐야.
좆됐다, 또 이 판도 그냥. 내가 볼 때. 와, 렉사인 언제 또 2death 했어?
처음에 뒤지고 방금 또 뒤졌네. 그 평평평 하면 끝나는 챔피언인데 칼날비 들어도.
그 평평평하면 원콤 나.
<laughs> 오!
아, 존나 아프네.
된 것 같은데.
족같네?
<laughs> 저 쓰레기잖아 이거 씨발.
내가 볼 땐 이거 씨발 그냥 정상적으로 가야겠다. 카타리나 간다.
뭐 원딜 카타리나?
<laughs> 그냥 미드 카타리나 가는 거야, 뭐.
그래, <laughs> 그게 낫다니까.
아, 씨발.
오우, 내가 내려줬어야 되는데. 이거 유미 숙련도 부족이다. 오, 나 피어.
아, 유미 좀 잘 크겠네, 그냥.
아리가또. 아, 이 새끼 뭐라 써가지고. 야, 아, 곰이야.
아, 씨발, 지랄 났네, 그냥.
<laughs> 지랄났네, 진짜. 미치겠네. 야, 다 더럽네.
이러면 손해인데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우리 팀.
<laughs> 야, 이거 뭐 아이템 예쁘다. 불알 두 짝에다가, 부적 두 짝에다가.
또 안 예쁜데.
징그럽다.
아유, 족같아, 씨발.
야, 왔어. 보호막 싸게. 회복되지?
다.
오, 뭐야, 이거.
어. 로밍 가야겠다.
이거 못해?
아, 돼지 그럼.
다시 돌아와! 그렇!
이 씨발년아!
이거, 이거. 어우, 이거.
아, 씨발, 그만 좀 쳐! 아, 병신 같은 유미냐, 저거.
이야, 4킬이면 미쳤는데, 이거? 어, 이거 뭐야, 이거.
이기겠는데?
이겼다, 이거. 큐! 큐! 아, 뭐 하는 거야, 왜 빼? 날라와도 너가 이기는데. 야, 빨라지게 해줄게.
나 봤는데, 꿈에서 이거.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난 뜻이야.
맛있어? 안 먹네.
<laughs> 씨발, 렉사 이거 바통 같네, 씨발, 이게 뭐야.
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어이구, 렉사이야. 내 거야? 아이고.
먹고겠냐, 이 씨발?
<laughs> 내 거 아니었어?
아니야! 이렇게 먹으니까 씨발 무슨 방치 마법병 나오네.
아이고, 렉사이, 그렇지. 솔! 아, 뭐 하는 거야, 솔에게 또 왜 안 씀? 아이고, 붕신들 저거. 아, 망했어, 망했어. 가자!
뽑기로 간다.
뭐야, 이거 뽀삐 새끼부터? 또 데미지 안 들어가, 이게 뭐야?
너 아껴 다 먹어서 그래.
아니야.
이 암태지 같은 년.
<laughs> 신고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에, 렉사이님! 온다, 온다. 그분이 오신다. 그렇지.
그렇지, 탈진도 걸고, 이게 바로 나, 암태지. 회복도 쓰고.
<laughs> 아, 뭐 회복이야!
<laughs> 아! 잠깐만. <laughs> 그래, 난이는 버려야 돼.
아, 근데 포탑 이렇게 길어진 거 아니야? 기분 탓인가?
그리고 세기도 세. 저 대포 먹었어야 되는데, 아. 뭐지? 아, 버려진 건가? 이제 새로운 주인을 찾았습니다.
암태진년. 암태진년 무겁기만 존나 무거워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신고해야겠다. 저거 안 되겠다.
이제 씨발년 안 잡아 저거? 이거 보면 킬인다 안 와 이거?
아, 이 대진년 뭐야, 이거. 말도 안 돼. 그래. 야, 너 4레벨 족밥 샤코잖아. 저거 신고해야 되나, 진짜.
아, 제가 안 벌었으면 잡았는데 또 벌어가지고.
나 태워왔어야지!
아, 따라왔으면 잡았지.
<laughs>
렉사이, 그렇지. 너가 다 먹어. 그런 씨발 암태지 주지 말고 너가 먹으라고. 그렇지, 일로와. 그렇지.
아이씨, 이거 지랄해, 이거 지랄.
<laughs> 맛있다. 아유, 암태지 뭐야? 경험치 말아먹지 마. <laughs> 그리고 큐선마입니다. 큐선마.
우리 팀 불쌍해라. 와, 뽀삐년 040하는 레넥톤한테 쳐갔네. 멍청한 년 저거.
우리 팀. 궁이라도 배워야 되는데. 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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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 깔고.
아, 뭐야, 왜 이렇게 길어? 뭐야, 왜 이래, 이거? 왜 이렇게 길어진 거 같냐? 저거 봐.
<laughs> 버프 먹었나봐.
버프 됐어? 아이씨, 뭐야, 이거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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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
이러면, 오, 우원 게이드.
타야 돼, 빨리.
좀도둑 새끼 마냥. <laughs>
<laughs> 빨리 하나 더, 하나 더. 여기 와드도 먹고, 와드도 먹고.
뭐 있다, 야.
몰라, 이거 먹어야 돼. 먹을 시간 없어. 아, 그만 때려. 대포 왜 이렇게 아파?
<laughs> 대포 존나 때리는데 너무 타겟팅이.
그러니까 피가 다 까였는데? 나 22레벨이야.
아, 빨리 분신 써, 이거.
아, 안 돼. 그런데 쓰기 아깝단 말이야.
빨리 먹고 튀어야 될 거 아니야?
아우, 라인 클리어 존나 느리네.
오, 뭐야, 이 새끼 왜 이래?
<laughs> 이거 말고, 말고. 그래, 이상하다니까, 이거.
<laughs> 미친 새끼네, 이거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어디가? 이거 안 먹어?
아유, 씨발.
럼블 나온다, 야.
그러는 척하면서.
잡을 수 있지?
이제 여기다 빨리 나한테 궁 쓰는 용으로. 어? 와, 저걸 하나.
어?
와, 존나 뺐다. 멍청한 년.
네, 이렇게 가는 거야, 이렇게.
근데 이런 걸 왜 포탑 안 때리냐? 참 어이가 없네.
거리가 다 예상이 안 되네. 옛날에 다른 거 같아.
빨리 집이나 가자, 이거 나왔어. 어? 저 병신. 다 뺐다. 하지만,
왜 가네? 똑똑한 년.
아! <laughs> 어이, 똑똑하네. 하지만 멍청하네.
가자, 가자, 가자!
됐어. 어우, 씨, 맞았으면 너무 진짜 화냈다. 이거 박스 안 지워진다, 강타로.
<laughs> 진짜?
어, 나도 그래서, 두 번인가 허공에 날렸어, 강타.
좀만 더 먹고 갈까?
아, 미친놈아, 가자.
<laughs> 조금만 더 먹자.
<laughs>
랄랄랄랄랄랄라. 유미야! <laughs>
지랄.
유미야, 어디가?
아휴, 걸어가야지. 람보르기니 안 오나.
아, 못 참겠다, 이건.
아이런, 씨발.
<laughs>
<laughs> 그랬으면 투패 탔지. 나도 데리고 가, 투패.
왜 튼튼한 거 같냐, 되게. 이지렬. 야, 거기서 이즈를 노려?
와, 거기서.
아! 아, 맛있다!
그렇지, 이게 맛있네, 이거. 이 원딜, 아니, 이 뭐야. 버려야 되겠다. 짝꿍이야. 아, 더러워! 이거 더러운 거야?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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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아, 김어찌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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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살려주세요, 선배님! <laughs> 누가 따라와요!
지랄이네.
어?
오, 맛있겠다.
저건 못 참지!
아! 아, 작가님!
<laughs> 씨발, 이제 와서 씨발 샤코님이라고 했노.
이거 다 먹자. 다 렌즈.
밥도둑이 뭐였군?
아, 왜 이래? <laughs> 그냥 먹어.
<laughs> 아!
오! 우와, 작가님!
아, 니가 죽였어, 씨발. 아.
이 새끼 뭐야, 이거? 와, 이거 뭐예요, 여기 아니에요.
<laughs> 니가 죽였어, 씨발.
어. 아, 와! 병신. 진짜 욕 없어. 어이구, 병신, 저런 병신이 없어. 아이, 골카를 꺼내야지.
새끼는 왜 골카를 넘기고 왜. <laughs> 재밌는 친구들이네.
그래, 들어가.
어? 어. 아, 내가 마무리할게, 걱정 마.
고막 쿨인데.
아!
세라판 궁 쓴 거 아니지? <laughs>
아!
제국의 명령 나온다.
이 미친 새끼가. 그렇지?
그렇지. 와, 야, 게임이 뭐 이래?
깔끔하잖아. 빠삐 빠삐 빠빠삐.
야, 나 데리고 가. 에, 보호막, 회복!
그래 그래.
아이, 병신 뭐야.
<laughs>
<laughs>
뒤치기 뒤치기 야야야.
오, 씨발, 뭐야, 어디 갔어.
<laughs> 아, 무슨 WQ에 죽어?
<laughs> 에이, 해수장님.
<laughs> 둘 다 우는 거 봐, 씨발.
<laughs> 우와,
어? 어, 갔다. 가야지, 가야지. 그렇지.
아, 병신아, 거기다 가면 병신 맞잖아, 병신아.
<laughs> 어, 트페님이 오셨어, 트페님이.
에, 똥 싸는 버리고? 그렇지?
아, 그거 빠졌다, 야.
내가 대신
아, 야, 불가루, 씨발.
으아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죽었네. 그럼 뭐.
짱 센데?
특패나 해라.
와, 불꽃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
우와! 씨발, 불꽃.
<laughs>
불꽃 먹었으면 맞았네. 아. 거지 같은 거.
저 어떻게 잡냐 보여드릴게요.
어? 데몰리신?
어떻게, 아, 씨발, 아, 어떻게 봤어, 저거.
들켰다, 들켰어! 아유, 아파.
헬퍼야, 뭐야, 저거.
<laughs> 어? 이걸 참아. 어? 이걸 참아.
헬퍼인가봐.
이 새끼 나보다 레벨이 낮죠. 8레벨이야, 이거. 신고해야 돼.
응애, 응애. 널 10레벨이냐는데?
가잖아.
난 9레벨인데.
<laughs> 방금 구렙 찍고, 씨.
<laughs>
알뜰하네.
뭐야, 이거, 깜짝아.
렉사이가 이거 잡지.
할 수 있어? 뭐 있는데?
오, 뽀삐!
어, 뭐야, 이거.
<laughs> 뽀삐가 있어.
피해주고.
야, 회복 존나 잘 시키지요. 자, 슬로우.
터져라, 터져라, 터져라! 아유.
와우. 버려야 돼. 에, 소파님!
버려.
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그로 끌렸구나.
아이씨고, 저이씨고.
차콘 어그로 있군.
아야, 뭐야, 얘. 어이, 그래. <laughs> 정신. 어이구, 뭐야, 이것도. 어휴, 지랄났네. 무슨 뭐, 불꽃!
불꽃이다.
더 맛있는 불꽃 있잖아.
야, 아, 뭐야, 깜짝아, 씨발.
어휴, 깜짝아, 씨발놈, 이거.
아이고. <laughs> 나도 저거 보고 누군가 했다.
레넥톤처럼 생겼네. <laughs>
<laughs>
좀 모자린데.
어쩌라고, 씨.
<laughs>
근데 일로 와!
에! 야, 봐봐. 평타 치면 피해복하지, 32씩.
그러네. 야, 근데 무슨.
대출 끌어서 사.
깜짝아, 씨발, 뭐야, 이거. 나를 찬단 말이야?
버려! 그렇지? 뭐야, 킬 들어왔네. 궁 썼는데, 케이드. 뜨끄뜨끄.
와, 리신 나 같은 거 차고, 씨발, 저거.
와. 이야. 유미 신나요? 이거 KDA 챌린저인데?
자, 나를 무시하는 사람 누구? 가자라 비밀의 열쇠. 함께 내가 나가자. 떠났어.
봤어?
아니, 갔다고.
에이.
잡을 뻔했는데 못 잡았어. 야, 존냥아!
<laughs>
자, 그리고 오빠 거 먹으면 큰일 난다, 너.
나 봐봐, 공속 미칠걸?
친구까진 모르겠어, 잘.
80.
야, 내가 뒤에서 탁탁탁 때리면 죽긴 하겠다, 세 번 때리면.
향로 갔어, 향로.
좋다. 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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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얘들아, 거기서 놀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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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뭐 됐냐?
생지 보이면 내 거. 맞아, 벌레도.
나 저기로 붙고 싶은데, 여기 노잼인데?
재미가 중요해?
그럼? 오, 다 온대. 이렇게 와라, 이거. 어? 어, 헉! 탈출까지.
아, 도망가네, 씨발년 저거.
어, 맞췄는데.
어?
어이구, 지랄라.
<laughs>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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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아, 저거 잡고 싶은데, 저 씨발년.
<laughs>
엥, 김어찌.
응, 개멋지.
<laughs>
<laughs> 은신은 되고 유도탄은 날라가요. <laughs>
야, 세 명을 끌었는데, 지금 말이야. <laughs>
그래줘라. 어이구! <laughs> 깜짝 놀라서 진짜.
그래, 이거라고, 이거!
어때, 제국? 어, 병신아!
<laughs> 씨발, 내 꿈에 안 써졌지?
어, 포탑 왜 이래? <laughs> 원기옥을 쳐 쓰고 있네.
아, 씨부랄, 너무 신나가지고 지랄해버렸네.
아, 궁극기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?
썼는데 갑자기 안 써졌어.
와.
터져버렸어. 아니, 포탑 지금 계산 안 될 것 같아. 요즘 너무 세, 갑자기.
그러니까 막, 이따만한 걸 날리냐?
아, 무슨 줄 1000 들어가는데? 포탑 대만?
근데 큰 것도 큰 건데 세.
체력이 집에 1600인데.
존나 세.
더 아프게 느껴진다니까?
가자, 단짝.
아! 나 레벨이 너무 낮아.
<laughs>
레벨 좀 높아야 돼. 지금 11레벨이야.
나도 잡고 가야죠.
불룡 먹어야 돼.
야, 근데 왜 이거 이기려고 그러냐?
우리 킬스코어 그냥 이겼는데?
42인데 압도적인데? <laughs> 제발.
<laughs> 오, 이 개새끼.
어, 뭐야, 이거. 아, 아.
어.
어, 회복 잘 됐네.
형이 왜 이래?
제가 터뜨려 그랬, 어, <laughs>
<laughs>
그렇지.
언제 먹었냐? 존나 빨리 먹었네.
맛 좀 볼까? 어우, 얘들아, 괜찮아?
오, 이 새끼 장애인이다. 야, 일로와.
어!
어, 나 병신년아!
어이구.
나는,
야!
아유, 병신 새끼들.
터졌다, 터졌어.
어이, 지랄났네.
오, 미안하다. <laughs> 아, 뭐, 어떡하라고. 완화 없어. 잘못했어. 응, 이모찌. 그러니까 유미야.
어?
레벨을 그렇게 높이니까 좋아?
<laughs>
<laughs> 주인 버리니까 좋냐고!
내가 주인이다, 이 녀석아!
야, 상대 보트 12레벨인데 너 14레벨이야. 무슨 라이너급인데?
난 탄 거밖에 없는데.
쟤네 top 13레벨인데 너가 14레벨이라니까?
<laughs> 어이가 없네.
오호.
근데 힐량은 좋잖아. 만족해.
실력 맛있긴 하더라.
이리 오너라. 주인 왔다. 노세야.
예?
가자.
시바라기 갔어. 싸가지 시켜고.
시간 가야겠다, 내가.
어우, 씨발.
오, 오, 오?
<laughs>
<laughs> 존나 자연스럽네, 씨발. 어이가 없네.
어때? 도주기 하나씩 확실하지?
으끄끄. 그거 빼면 시체지, 뭐.
아! 포요! 하나만 먹자.
아이, 저 새끼는 왜 자꾸 얼쩡거려, 뒤지니? 아이.
지금 바로 나가잖아. 뭐 이렇게 많아, 여기. 아이, 씨부랄. <laughs>
아, 들켰어, 들켰어. 맞은 게 진짜 버렸어. 어휴. 여기, 여기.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얼쩡, 얼쩡.
여기 있다, 여기. 여기. 르블랑을 노려, 르블랑! 뭐야. 도망쳐, 도망쳐.
존나 달려. 어어어어.
<laughs>
<laughs> 혼자야? 어, 씨발, 혼자가 아니잖아!
뭐야, 씨발, 병신.
<laughs> 씨, 혼자가 아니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윤미야, 너 3코 나왔어. 약속의 3코.
아이고.
<laughs> 나 믿지?
아이, 저 새끼 빨리 죽여.
이거 넘어간다. 회복 있어, 걱정하지 마. 빨리 가, 빨리, 빨리.
좀 느려.
나 이거 뭐야, 이거. 어우, 내 보호막 때문에 살았다, 너.
달려가고 있어. 뭐 많아, 여기.
오, 뺏었다. 뒤졌다, 야. 야, 나도 데리고 가.
뭐야?
아이씨, 다 했나. <laughs>
<laughs>
가자!
어? 어?
오!
<laughs>
저 새끼 잡아라.
왜 느리냐? 오.
와, 궁을 왜 썼어? 우와.
<laughs>
뚱년에 이거 완전 존느린데? 그렇지. 넘어가고. 그렇지.
자!
야, 어디 갔어, 야수? 아, 야수 끝나는구나. 이제 유미 안 할래.
야, 포탑이.
씨발, 족같은 거.
<laughs> 캐리, 캐리.
에, 회복해드릴게, 여러분.
에, 가자, 들어가!
<laughs>
<laughs>
어휴, 지랄났네.
이기잖아, 이거 봐.
야수 팀은 좋지? <laughs> 오, 명이 4개나 줄 수 있네. 뭐하러 4명이나 줘?
봐줘야겠다.
우리 팀 다 줄게. 열심히 했어, 한잔해.
잘했어, 얘들아. 야, 못 주네. 세 명밖에 못 주는데?
난 왜 4명이나 줄 수 있어? 에이.
나 못 줬어, 너 그래가지고.
아!
순서대로 줬는데 너 안 들어가더라?
와, 이건 아니지. 쟤네만 명예 받았잖아.
<laughs>
나 한 명도 안 줬는데?
미안. <laughs> 싸가지 없는 새끼들.
내가
야, 딜량 어때? 괜찮잖아.
내 그거 피 눈물로, 어?
어떻게 한 번 더 해? 아니면 미드 갈까?
이거 가야지, 뭘.
<laughs>